형성 다툼 관련해서 확인되지 않은 기사를 보도해가지고 우리 주주들이 엄청난 그 재산상의 손실을 봄에 따라 가지고 모든 주주들이 이제 울분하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 Sell498님이 과감하게 정말 우리 셀트리온 전체 주주를 대변해서 경향신문 유희곤 기자에 대해서 고발을 진행하시겠다고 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본인 어떤 의견이나 또 그걸 주장을 들려주셨으면 합니다.
예. 제 생각은 일단 주주연대 차원에서 가장 센 로펌 같은 데서 일단 형사민사 다 들어가고, 그 다음에 각 지역마다, 그러니까 전국에서 이번 그 유희곤 때문에 손해본 금액이 다 달라요.
예. 예. 예.
각 지역에 손해보고 자기가 손해본 만큼 반대매매 당하신 분들은 반대매매 손해 다 그런 걸 각자 그냥 자기가 당한 만큼 고소를 하는 거예요. 부산에 살면 부산경찰서에, 인천에 살면 인천경찰서에, 수원 살면 수원경찰서에, 자기가 살고 있는 경찰서에 고소를 해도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피해자 주소지에서 고소하는 건 당연한 거거든요.
예.
굳이 가해자 주소에서 고소할 필요가 없어요.
예.
형사사건은. 피해자 주소지에서 피해자가 고소하면 되는 거. 그러면 그 가해자가 와서 조사를 받아요. 각 부산에 있는 사람은 요만큼 손을 보고, 나 같은 경우는 또 요만큼 손을 보고, 피해도 다 다르니까 자기가 겪은 만큼 손해본 만큼 알아서 이제 고소를 하는 거죠. 그러면 유희곤은 다 조사를 받아야 됩니다.
그다음에 예. 그 유희곤 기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제 증권 금융위원회의 증권선물위원회가 개최될 것이라고 하면서 검찰에서는 법적인 고발 조치를 할 것이라는 그런 의견으로 기사를 내지 않았습니까? 그죠?
예.
그런데 오늘 사실 증권선물위원회가 개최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정말 어떤 허위에 악의적인 어떤 사실에 입각하지 않은 기사를 보도했기 때문에 충분히 저희 주주연대에서도 어떤 민행사상 책임을 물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하죠. 그건 거짓말이니까.
그
개비를 웃을 만큼은 책임을 물을 수 있어요.
형사상 고소는 여태까지 11월 9일부터 1월 7일까지 12차례에 걸쳐서 감리위원회가 개최됐다는 내용이 확정적인 내용인처럼 보도를 했고, 감리위원회 진행 중인 그런 사항이 보도된 거는 이거는 금융감독원이나 금융당국의 관계자가 아니면은 알 수 없는 그런 내용을 보도했기 때문에 저희 주주연대 차원에서도 지금 그 변호사를 통해 가지고 이런 내용을 갖다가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오늘 또 우리 그 훈련이 또 우리 과감하게 우리 Sell498님께서 좋은 의견도 내주시고 하셨는데, 그럼 개인적으로 우리 Sell498님은 자기 거주지에서 유이공 기자에 대해서 고소를 민사상 고소를 하시겠다는 거죠.
예. 민사상 형사 고소를 하는 거죠.
재산상 이제 그 직무유기에 대해서는
그 형사 고소에도 이제 예,
어떤 공무상 비밀, 직무상 비밀이 유출된 것에 대해서는 이제 그 형법상 형사 이제 고소가 가능할 거고, 그 다음에 우리 주주들이 개인적으로 손실 입은 부분에 대해서는 민사 소송이 진행하겠다는 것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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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오늘도 보면은 경향신문 유희공 기자가 또 보도를 했습니다. 보도를 해가지고 금융감독원에서는 셀트리온 경영진과 셀트리온에 대해서, 셀트리온 법인에 대해서 고발할 얘기다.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함으로써 정말 그 사실에 입각되지 않은 사실이 아닌 그런 내용으로 보도를 한 것은 주가 조작이라든지 주가 하락을 갖다가 유도하기 위한 그런 그 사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여기에 대해서는 저희들 주주연대 차원에서도 강력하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이라고 보고, 첫 번째로 이렇게 이제 예, 저희 주주연대에서 이제 민형사상 어떤 고소가 들어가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주주들의 동참의식이라든지 주주들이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주가가 많이 하락해가지고 주주들의 어떤 사기도 침체되어 있고, 또 지금 현재 보면은 동참하는 어떤 동력이라든지 응집력이 상당히 조금 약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빨리 하는 게 좋아요. 예, 예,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498님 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개인적으로 저한테 뭘 보내주시겠다 댓글에 많이 쓰시던데, 그 주주연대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그런 거 다 모아지면, 그리고 형사 사건이 돈이 사실 많이 안 들어요.
예, 예,
민사보다는. 민사는 뭐 인지대도 있고 뭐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데, 형사는 그냥 증거만 잘 찾고 열심히 그냥 끝까지 물어 뜯는 그 진돗개 진돗개처럼 물을 뜯는 정신만 있으면 잡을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제 생각에.
그래서 저희 이제 주주연대에서도 월요일 날 그 금융감독원 앞에서 항의서 낭독도 하고 또 항의서도 전달하고 금융위원회는 조기 종결을 요청하는 요청서도 전달하면서 주주들 대상으로 지금 현재 금융감독원과 금융위원회에 제출할 연대 서명 요 좀 그 서명을 좀 받아가지고 보내달라고 했는데도 사실 이런 부분에서 싱크풀에서는 적극적으로 참여하겠다고 하는데 지금 현재까지 도착하고 있는 연대 서명 인원 양이 상당히 적거든요.
그것도
그래서 만약에 싱크풀에서는 뭐 고소고발하자 또 항의 집회하고 뭐 경향신문 앞에 가서도 항의 집회하고 금융감독원 앞에 가서도 항의 집회하자 그러는데 주주분들이 실제적으로 만약에 저희들이 뭐 민형사상 고소고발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따른 소송 비용이라든지 뭐 변호사 선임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들어갈 건데 정말 주주들의 어떤 동참의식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주주님들한테 한 말씀 좀 <laughs> 독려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주주연대에서 이렇게 신경 쓰고 열심히 해주시는 거 저도 주주로서 한 사람의 소액주주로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예.
그래서 또 도우려고 왔고, 그다음에 그냥 자기 판단해서 자기가 돕고 싶다 하는 사람만 도우면 잘 해나갈 거라 생각됩니다.
예. 예. 예.
그래갖고 뭐 돈이 안 들어오면 안 들어온 대로, 들어오면 들어온 대로 일단은 고소를 빨리 해야 됩니다.
예. 예. 예.
그게 지금 제일 급선. 이거 그냥 놔두다가 준비하는 기간이 길어갖고 어영부영 하면 바로 다음 타자, 다음 또 유희권, 박정호 같은 기자가 또 나와요. 또 나오면 또 폭락입니다. 이거는 진실을 밝혀야죠. 이거는 뭐 어떻게 해든 진실을 밝혀. 이게 거짓말인지 아닌지 진실을 밝혀야죠. 그거 경찰, 검찰이 할 일이에요.
맞습니다.
우리가 할 일이 아니고.
예.
우리는 밝혀달라고만 하면 돼요.
예. 그래서 사실 이것도 이제 그 주주연대 차원에서 하지만은 또 여기에 동참하는 주주들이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주주 이걸 갖다가 몇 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개인이 하는 것도 있지만은 적어도 뭐 10명, 20명, 30명 정도의 주주들이 같이 동참해 가지고 공동으로 이걸 갖다가 저희 이제 명의는 주주연대로 하지만은 참여하시는 분들은 여러 사람이 같이 참여해서 같은 이제 고소인으로 연대 서명을 받아가지고 같이 할 수 있는데 저는 이게 진행되기 위해서는 우리 주주님들이 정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래서 저희 이제 주주연대에서는 지금 현재 생각하고 있는 계획이 경향신문 유기곤 기자에 대한 민형사상 고발을 고소죠.
연대 서명 같은 거. 근데
고소를 갖다가 1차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경향신문 앞에 가서 저희들 항의 집회, 그 다음에 지금 금융감독원에서 아직까지 회계 감리가 끝나지 않았다고 그러니까 금융위원회죠. 저희들 여태까지 4년간 질질 끈 금융감독원에 대한 어떤 항의 집회, 이것도 한번 저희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희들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금융위원회에서 하루빨리 이게 조기 종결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럼요.
예, 그래서 저희들은 금융위원회 대상으로는 하여튼 저희들 이렇게 주주들이 시장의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손해를 보고 피해를 입고 있으니까 금융위원회에서는 증권선물위원회를 조기에 개최해가지고 이걸 갖다가 하루빨리 요 사건에 대해서 마무리를 해달라, 결론을 내달라.
나와봤자 벌금인데.
뭐 결론이 어떻게 나오든지 간에. 그렇지만은 뭐 객관적인 그 시각에서 저희들 보면은 이거는 회계 어떤 분식 회계 사건이 아니고 회계 처리의 어떤 적정성 다툼을 하는 내용이고, 대부분의 어떤 뭐 회계학자들이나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전혀 거의 뭐 문제가 없는 상황이고, 선진국에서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바이오시밀러라든지 제약 분야에서는 전혀 문제가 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 드러났기 때문에 저는 뭐 아주 경미하게 전혀 거의 뭐 문제없이 끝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우리 주주님들 오늘 그 인천에서 Sell498님이 오셔가지고 저희 주주연대에서 진행하는 민형사상 그 고소와는 다르게 본인이 개인적인 그 고소를 진행하시겠답니다. 우리 그 Sell498님이 그 인천 지역에서 개별적으로 고소를 하면은 또 우리 전국에 계시는 우리 주주님들이 또 고소 고발을 또 동시다발적으로 해주시는 것도 큰 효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여튼 주주님들 주가가 하락하고 너무너무 힘든 시기입니다. 제 주위에서도 힘들다고 아우성치는 주주님들의 목소리가 너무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여기에서 주저앉을 수 없고 포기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우리 셀트리온 진성주주입니다. 이 험난한 시기를 다 함께 뭉치고 단합하고 서로 헐뜯고 비난하지 말고 이 어려운 시기를 다 함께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주주님들 화이팅 하세요! 자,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